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2년 전 2029년 3월 저는 서해의료선을 얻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이수진, 평양 출신의 김일성 중앙위원회 위원장의
다 나갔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근무했습니다. 여자들의
괜히 긴 걸까?
긴 실력 마카는 누구에게도 비치지 않았어요. 제트기를 먼저 잡하는 성격을 중요하지 않았으니까요. 하늘에서는 7월
말도 못하고.
사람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여자가 여객기를 몬다고? 승객들이 불안해하지 않겠어? 하지만 제 비행 경력과 시험 점수를 보고는 할 말을 잃었죠.
안녕하세요. 전 쪼아입니다. 오늘 늦잠 잤어요. 그래서 늦잠 잤어요.
승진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고려항공 역사상 첫 여성 기장, 신부리를 맡고 조선중앙텔레비전으로 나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성 해방의 상징이라며
옆에는 남사친 마루짱이 있어요.
항공업계에서는 여전히 눈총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자랑스러웠어요. 이 경장이, 이 제복이, 이 조종간이. 제가 배정받은 노선은 평양-여의도 왕복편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과 목요일마다 중국을 오가는 비행기였죠. 첫 비행을 앞두고 브리핑 룸에서 승무원들을 만났습니다. 5명의 여성 승무원이 일어나 인사했어요. 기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내 옆에 선 사람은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승무원 팀장 박은경입니다. 은경은 키가 크고 목소리가 낮았어요. 눈빛에 카리스마가 있었어요. 나머지 승무원들도 최수진 26, 정아 27,
안녕, 저는 쪼아쪼아고요.
그리고 유나 25, 모두 젊고
어제 자기 방에 안 들어왔다고 툴툴거리는 검둥이에요. 검둥이가 누구냐면, 검둥이 보여줄까요?
가장 선망받는 직업을 외국을 드나들 수 있다는 특권이 있었거든요.
검둥이는
소자도 인사했습니다.
장영님 어서오세요. 이 아이가 검둥이에요. 왜 검둥이냐면 피부가 까매, 털이 까매서 검둥이에요. 털이 까맣잖아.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어동생이 하는데 이 검은 아이가 품절 돼가지고 이제 초록색 아이밖에 안 판대요. 네, hi 안녕.
그저 잘
장영님 감사합니다.
함께 안전한 비행 만들어갑시다. 브리핑을 마치고
제가 틱톡을 잘 하질 않지만 하고 있거든요. 틱톡에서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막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그냥 헤어졌어.
조종석에 앉아 외부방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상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그 전에 제가 한 걸 대화를 팬분한테 보여줄 때 이상한 사람 같다고 해가지고 헤어졌어요.
불편한 표정이었지만 업무는 정확하게 수행했습니다.
네, 좋아요. 고맙습니다.
탑승이 완료됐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고려항공 203편 이륙 허가 활주로
얼굴을 보여줬는데, 보여준 건 아니지만 보여줬는데 그게 진짜 그 사람 얼굴인지는 모르겠어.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가슴은
이젠
조종간은 천천히 감으며 엔진 출력을 높였어요.
만나지 않겠어. 남자 만나지 않겠어. 하필이면 그런 남자들만 꼬이는 거야.
120노트, 140노트, 로테이트,
내가 그런 남자 만나는 것 같다.
비행기 기수가 불렸습니다.
자기만 봐달라 하네, 검둥이가.
땅에서 떨어졌어요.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삐용. 귀엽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두 분. 고맙습니다. Thank you.
김소저가 계기판을
감사합니다. 검도 바로 굉장히 나를 보고 있었어. 마루는 강아지예요.
1000m 돌파, 상승. 김소저의 보고는 정확했습니다.
마루는 강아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남자친구가 깨졌어요 하는 건 그냥 잘못 적은 거예요. 잘못 적어가지고 깨졌다. 그냥 사이가 깨졌다고.
중국 영공에 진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고려항공 203편 베이징 접근 관제입니다.
귀엽다. 장현님 감사합니다.
203편 고도 유지 확인. 저는 중국어로 능숙하게 대답했습니다. 대학에서 전공이 물리학이었지만
33번 고마워. 환영해.
베이징이 가까워질수록 풍경이 달라졌어요. 끝없이 펼쳐진 도시, 끄덕한 건물, 복잡한 공항.
저 아이도 고마워요. 저 아이도 33명 있으면 고마운데. 아, 나갔네. 전부 다 나갔네.
평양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규모였죠.
그렇지, 마루야.
소자도 창밖을 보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저것 좀 봐. 저게 다 공유래야?
마루는 왜 턱 받치고 있어, 맨날.
저도 속으로 놀랐지만 내색하지 않았어요. 베이징 평양공항에 착륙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승객들이 내리고 우리 승무원과 조종사는 2시간 대기 시간을 공항 청사 안으로 들어섰을 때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크렉션 길마님, 감사합니다. 순돌이님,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웃고 떠들며 소리는 시끄러운 기계를 보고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아니고 오늘 혼났어요, 검정이한테. 너 왜 박했냐 하면서.
외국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옆방에 있었는데 왜 박했냐니.
면세점 유리창 너머로 온갖 상품들이 진열돼 있었고 깔끔한 향이 솔솔 풍겼죠.
<laughs> 자기 방에 안 들어오면 외박한 거란대요. 네.
은경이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참 독특한 아이야. 오늘 해피하우스 가기로 했는데요.
기장님, 저거 좀 보세요.
안 갔어요. 일어나 보니까 오후 4시인 거예요.
저게 다 진짜 외국 제품이래요.
그래서 안 갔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머, 슬림하네, 마루.
신기하네. 하지만 우리는 구경만 할 수 있을 뿐 아무것도 살 수 없었어요.
도망간다, 또. 또 도망갔어? 아, 귀여워라.
외화도 없었고 환전을 하기도 힘들더라고요.
마루 귀여워.
김 소장은 멀찍이 떨어져서 신문을 보고 있었어요. 그도 호기심은 있었겠지만 티내지 않으려 애쓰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도 저기도 편할 곳이 없다 하면서 마루 간다.
2시간 후 다시 평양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그렇지, 여기도 저기도 편하지 않지.
돌아오는 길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건 맞지만 하면서. 그래도 씻는 것보다 낫잖아요 하면서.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자유로울까? 왜 우리는 저럴 수 없을까?
그렇게 한다. 마루, 마루,
평양에 도착하니 은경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내가 마사지 해줄까?
베이징의 환한 불빛과 달리 평양은 아무것도 별로 없고 거리가 어두웠죠.
마사지 해줄까? 마사지. 살 빠지고 마사지 해줄까?
첫 비행을 무사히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아, 사실 저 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74kg예요, 지금.
조종사 숙소는 공항 근처 아파트였는데 저는 혼자 방을 썼습니다.
74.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보통 남자들은 나를 20kg 적게 보대요.
오늘 하루가 끝나가네. 정말 내가 혼자 있는 거야. 자부심과 동시에 묘한 공허함도 느껴졌습니다.
54, 50 이렇게.
베이징에서 본 그 자유로운 세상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몰라, 나도. 그 정도는 안 돼요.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죠.
살 빼야죠. 살 빼긴 빼야 되는데 노력하겠습니다.
나는 북한 사람이야. 여기가 내 나라고 여기서 살아야 해. 그렇게 스스로를 타일렀습니다.
노래 불러볼까?
두 번째 비행부터는 좀 더 익숙해졌어요. 김 소장과도 호흡도 맞아갔고 승무원들과도 친해졌죠.
아, 이어폰 있어야 되는데. 구독자가 많이 줄었어요.
특히 은경과는 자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비행 후 공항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은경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역시 늘지 않았네.
기장님, 베이징 보시니까 어떠세요?
괜히 킨 걸까?
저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놀랐어. 우리보다 훨씬 발전했더라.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 그냥 괜히 킨 것 같아요.
은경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냥.
저도요.
나중엔 늘겠지 뭐.
처음에는 충격이었어요. 방에서 배운 것과 너무 달라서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말로는 꺼내지 않았죠. 위험한 생각이었으니까요. 세 번째 비행부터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보위부 소속이라는 최 부부장이라는 남자가 정기적으로 탑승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놈이 탈퇴한 것 같은데.
45살쯤 돼 보이는 그 남자는 늘 왼쪽석에 앉았고 승무원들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아니라면 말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은경이가 설명해줬어요.
모두 다 안녕. 반가워.
기장님, 저 사람 조심하세요. 우리 감시하려고 태운 거래요. 감시요? 네.
구독자분이 배출해가지고 그래서 나왔어. 다시 켰어. 10분 됐어요, 지금. 할 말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아.
글을 완성하고 스스로 답을 찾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고맙네. 다영님 안녕하세요. 유가 뭐야? 저 유씨 아니에요.
우리가 외국 나가니까 혹시 이상한 생각하는지 체크하는 거죠. 저는 씁쓸했습니다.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것 같았지만 결국 우리는 감시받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최 부부장이 그저 앉아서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 비행부터 달라졌어요. 객실을 지나가다 조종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현실은 그냥 끌게요. 할 말도 없으니까 뭐.
김 소자가 문을 열자 최 부부장이 들어왔어요. 리 기장, 잘하고 계시오? 그의 목소리는 기계적 느낌이었습니다.
사무소에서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첫.